안녕하세요. 강서 휴먼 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박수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전반적인 스킨 부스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번에는 강서 휴먼 피부과가 굉장히 활발하게 시술하고 있는 스킨 부스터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퇴근 후 펼치는 피부과 의사들의 유튜브 라이프.
볼륨 회복이 필요한데 필러 시술이나 지방 이식이 하기 싫은 사람들, 혹은 살이 물렁물렁해서 단순히 볼륨 증가뿐만이 아니라 단단하게 잡아주는 볼륨업이 필요한 사람들이 스킨부스터 시술을 하면 좋습니다. 옛날에 필러 시술을 받던 사람들이 요즘은 스킨부스터 시술을 훨씬 선호하고 있습니다. 일단 필러는 시간이 지나도 일부가 녹지 않고 남아있다는 공포감이 소비자들 사이에서 팽배한 것 같습니다. 필러의 볼륨감이 약간 과할 경우에는 부자연스럽게 보이는 면이 있고, 필러가 일, 이 년 후에 녹을 때 균일하지 않게 녹으면서 약간 울퉁불퉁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에 스킨부스터는 볼륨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기존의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콜라겐 세포에 더 강조해서 시술하면서 원래 내가 가지고 있던 볼륨과 비슷한 형태로 차오르기 때문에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고, 주입한 스킨부스터는 삼에서 육 개월 이후에 대부분 사라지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 병원의 스킨부스터 시술 경과가 좋은 이유는 여러 가지를 꼽을 수 있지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디자인입니다. 사람의 얼굴을 보았을 때 이 얼굴을 꿰뚫어 보는 눈이 생겨야 합니다. 우리가 책을 읽을 때도 단순히 글 자체만 읽는 게 아니라 행간의 의미를 파악하면서 독서를 하잖아요. 스킨부스터 시술도 볼륨을 차오르게 하는 것이 볼륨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볼륨의 부족이 초래하는 부수적인 현상을 파악해야 합니다. 사람의 얼굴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디가 꺼져 보이고 어디가 늘어져 보이는지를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으로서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개인이 늙어가는 과정이 각각 특별한 것도 파악해야 합니다. 심지어 같은 사람인데도 우측 좌측의 노화 과정이 다른 사람이 꽤 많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시술 디자인이 달라지고 그에 대한 테크닉도 달라져야 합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볼륨을 만드는 스킨 부스터로는 쥬베룩 볼륨을 가장 선호합니다. 쥬베룩 볼륨이 출시된 지가 약 삼 년 정도 되었는데, 제가 처음 써보자마자 굉장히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볼륨의 모양으로 아마 굉장히 대흥행을 하지 않을까 예상했었는데, 제 예상보다 훨씬 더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어서 생산량이 부족해서 공급을 못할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환자의 만족도도 높아서 앞으로도 쥬베룩에 대한 선호도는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참고로 저는 이 회사와 전혀 경제적 연관이 없고 순수하게 제품만을 보았을 때도 쥬베룩 볼륨의 등장은 칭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화장품으로 허가난 스킨부스터는 주사로 주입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그중 가장 효율적으로 스킨부스터의 침투율을 높이고 시술 자체만으로 효과 있는 것이 바로 니들 알에프입니다. 이 니들 알에프라는 것은 여러 개의 침이 피부에 침투해서 피부에 박힌 채로 고주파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피부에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니들 알에프가 이렇게 틈을 만들어주면 거기에 스킨부스터를 발라주고 이후에 이 스킨부스터가 흡수될 수 있게 초음파 침투를 해주게 됩니다. 피부 표층을 개선시키는 목적의 스킨부스터는 이 주 간격으로 보통 이, 삼 개월 피부 관리처럼 시술하시라 권유드리고 있고, 피부의 깊은 층, 즉 피하층의 볼륨이나 윤곽 개선을 위한 스킨부스터의 경우 한 달 간격으로 삼 회 정도 시술하시라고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시술 효과는 보통 이, 삼 년 지속되고 다른 써마지, 울세라, 튠페이스, 브이로 같은 에너지 기기들과 같이 시술받을 경우 훨씬 효과가 증폭되어 나타납니다. 스킨부스터도 큰 맥락에서 봤을 때는 피부 재건 시술의 일종입니다. 따라서 그 사람의 현재 상태를 가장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그 이후에 그 진단에 따른 디자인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시술 받을 사람을 직접 보지도 않고 쥬베룩 세 병에 얼마 이렇게 티켓팅하는 병원보다는 피부과 의사가 직접 같이 거울을 보고 어디를 교정해야 하는지 같이 계획해 나가는 병원을 선택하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강서 휴먼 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박수정이었습니다.